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일 번 비상데이와 칠 번 히어로 질주, 십 번 벽송 세 마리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그중 바깥쪽에 있는 십 번 벽송, 박태종 기수와 함께 벽송이 선행으로 나서 있고, 그 바깥쪽으로 구 번 미스 콩코드, 안쪽으로는 일 번 비상데이와 팔 번 대승마가 이, 삼, 사 위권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삼 코너를 도는 시점 선두는 십 번 벽송, 이, 삼 위권 접전에서는 구 번 미스 콩코드, 팔 번 대승마, 일 번 비상데이가 자리에 있고, 그들을 칠 번 히어로 질주와 십일 번 안다미로, 이 번 큐피드아트, 오 번 마이티러브, 육 번 매니샤크 순으로 따르고 있습니다. 사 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벽송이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일 번 비상데이가 치고 나오면서 앞서 있던 십 번 벽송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비상데이가 선두입니다. 일 번 비상데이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십 번 벽송과 칠 번 히어로 질주가 따르고 그 뒤를 오 번 마이티러브가 추격하고 있고, 바깥쪽에서 십일 번 안다미로도 이, 삼 위권 싸움에 가세합니다. 선두는 일 번 비상데이입니다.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비상데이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오 번 마이티러브가 이 위로 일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박태종 기수와 함께한 벽송은 삼 위로 결승선을 통과한 서울 오경주 오수철 기수와 비상데이, 데뷔전에서도 우승, 지금 이 경주 두 번째 경주도 우승 차지하면서 이전 전승을 기록합니다. 일 번 비상데이, 오 번 마이티러브.